이런 명확한 스타일을 확연하게 그냥 드러내 주시는 분들은 저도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처음부터 그냥 나 이거 빼줘 하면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빼드리면 끝인데, 이거 어떡하죠 하면은 저도 조금 고민됩니다. 이분이 이거를 빼고 싶어서 오신 건지 아니면 살리고 싶어서 오신 건지. 안녕하십니까. 치과의성지현 채널의 성지현 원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이 조회수도 그렇고 이제 반응이 많이 왔죠. 제가 다 읽어보기도 하고, 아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이건 내가 또 생각이 부족했구나라고 느낀 부분도 있었고, 제 생각과는 조금은 다른 부분도 있기는 했는데 약속드렸던 대로 다 받아들이고 인정했으니까 원래 채널의 스타일대로 다시 제가 갈 길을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유부단한 성격의 치과의사들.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께서 이제 치과에 갔는데 치과의사가 뭐 이거는 뭐 치료해도 되고 안 할 거면 뭐 좀 더 지켜보세요 라거나, 아니면은 뭐 요걸로 해도 되지만 뭐 요거 해도 되고 뭐 이렇게 약간 자꾸 나한테 뭐 선택을 하라고 하면은 답답하잖아요. 우리는 원래 이렇게 정답만 딱 그냥 해주기를 원하잖아요. 인터넷 게시글 해도 그냥 마지막에 세 줄 요약 딱 해주는 게 좋고, 그런데 자꾸 이거 뭐 나보고 뭐 이거를 고르세요, 뭐 어떻게 하실래요 자꾸 물어보면은 아 좀 짜증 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뭔가 이제 책임 회피하려고 막 이러나 자신이 없어서 이러나 싶기도 하고, 이 사람 믿고 가도 될까 이런 걱정을 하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치과 의사는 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저는 이제 기본적인 제 생각 중 하나가, 모든 그냥 사람들은 남 말을 듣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라고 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해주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께서 확고하게 뜻을 가지고 오셨으면 그게 환자분한테 해가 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면 맞춰드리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또 그렇게 해야 또 환자분들도 아 여기가 내 말을 잘 들어주기도 하고 나랑 스타일이 잘 맞는구나라고 만족도가 좀 높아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인간이 본성적으로 남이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하게 이렇게 푸시하거나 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치과 의사는 태생적으로 내가 과잉 진료를 하고 있지 않는다라는 걸 계속 증명하면서 뭔가 오해받을 상황을 피해가면서 살아야 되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또 이렇게 강하게 권하면은 환자분께서 또 제가 과잉 진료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환자분의 뜻을 좀 존중해 드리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또 환자분들한테는 선택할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어떻게 환자분한테 이렇게 강하게 어떤 의견을 푸시하게 되면 환자분의 선택할 권리를 침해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환자분 입장에서는 본의 아니게 제 의견을 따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치과 의사들이 하는 격언 같은 게 있어요. 환자보다 환자의 치아를 내가 더 사랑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치아를 포기하는 것이 나을지 치료를 해보는 게 나을지 해서 환자분께서는 굳이 치료를 하고 싶지 않아 하시는데 치료를 해가지고 결과가 잘 나오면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결과가 항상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는 없어요. 그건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기는 하겠지만 아쉬운 결과가 나왔을 때 환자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아, 왜 치료하라고 했냐, 이럴 거면 치료 안 했지, 안 좋은 얘기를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 치과에 대한 신뢰도 많이 떨어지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의 선택할 권리를 침해하지 않고 존중해 드리는 게 사실 저도 치과의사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환자분들의 어떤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지가 아직은 판단이 안 서면은 방어적으로, 소극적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그런 원장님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면에 이제 강하게 권하고 하면 거기에 크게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어떤 성향의 선생님을 선호하시는지를 제가 모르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너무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는 치료를 얼마만큼 할 건지, 치아를 얼마나 내가 고생하더라도 보존을 할 것인지에 대한 스타일이 너무나 다양합니다. 조금 불편하고 하면 아, 그냥 내가 그냥 이거 빼줘 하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도저히 살릴 방법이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나는 이거 치료해서 조금이라도 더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명확한 스타일을 확연하게 그냥 드러내 주시는 분들은 저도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처음부터 그냥 나 이거 빼줘 하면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빼드리면 끝인데, 이거 어떡하죠 하면은 저도 조금 고민됩니다. 이분이 이거를 빼고 싶어서 오신 건지 아니면 살리고 싶어서 오신 건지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저도 그냥 딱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이랑 대화를 통해서 환자분께서 결국에 원하시는 바는 이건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그럼 이 상황에서 설명드릴지 저도 생각을 해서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지는 못해요. 또 이제 환자분들께서 치과 치료에 대해서 어디까지 경험하셨는지, 어느 정도 거부감을 가지고 계시는지에 따라서도 조금은 말의 어떤 정도를 조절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은 신경치료를 한 번도 안 받으셨던 분인데 처음으로 신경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 치아가 이제 신경치료를 해야 될 상황이에요. 또 신경치료가 잘 안 되면 결국은 포기해야 될 수도 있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환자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충격적인 사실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라면은 저도 최대한 환자분들이 부담을 덜 가질 수 있는 방향으로 완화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환자분께서 어느 정도 치료를 받으셨는지, 어느 정도 치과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신지도 고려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당신이 전문가 아니냐, 내가 뭐 이런 얘기 들으려고 왔냐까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또 그거를 그대로 믿고 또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기분 나빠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스텝 정도 더 나가는 거죠. 아, 그러면은 어떻게 포기할까요? 어떻게 그냥 보내줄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니면은 뭐 조금 더 돌려서 말한다고 하면, 아, 이거 이제 치료할 방법이 없는 것 같다, 요 정도까지 얘기해가지고 말씀드리고요. 그쯤 되면 대부분은 잘 알아들으셔가지고 본인 입에서 먼저 그럼 빼라는 얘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빼는 얘기를 <laughs> 본격적으로 해도 되는구나. 빼자고 말씀드리는 것까지 이제 어느 정도 환자분이랑 의견 통일을 봤어요. 그러면은 환자분들의 보통 다음 멘트가 이제 그럼 뭐 이거 임플란트 해야 되는 거예요? 물어보죠. 거기서 이제 덥석 물면 안, 임플란트 하셔야죠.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되고,
그거는 이제 환자분의 선택이시다. 저는 임플란트까지는 아직 생각 안 했는데 이러면서 비어 있다면 이제 해 넣는 게 맞는 거고, 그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 것 중에.
그래도 요즘 제일 많이 하고 좋은 선택, 선호받는 선택 옵션이 임플란트인 것 같아요 정도 말씀을 드려야지, 처음부터 이거 빼고 임플란트 하세요 하면은 이제 천하의 이제 나쁜 놈으로 찍히기 딱 좋죠.
저희 아버지라면 여기서 임플란트 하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약간 설득을 위한 회심의 멘트를.
가족이라면 이렇게 하겠어요 라는 말이 사실은 치과의사들이 뭐 굉장히 뭐 다들 통용해서 많이 쓰는 얘기기는 해요. 그렇잖아요. 설마 이놈이 치과의사들이 가족을,
혼이 담긴 구라. 응?
우리 그 어릴 때 뭐 가족을 걸고 뭐 거짓말이냐 여부를 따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치과도 그거랑 똑같죠. 치과도 네가 설마 가족을 걸고 거짓말이나 나를 어떻게 뺏겨 먹지는 않겠지? 라는 그런 좀 믿음을 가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최근에도 그랬어요. 그 저희 다른 환자분이 뭐 이거 보철물의 종류를 이걸로 할까요? 저걸로 할까요? 하길래 뭐 제가 그냥 그랬어요. 이거 우리 엄마도 크라운 할 때 요걸로 했어요. 그냥 요거 하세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 설마 엄마한테 나쁜 걸 권했겠어 하면서 그냥 환자분이 이렇게 딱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잘 했고요. 오늘은 이제 치과 의사가 우유부단하고 뭔가 자신감 없어 보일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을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렸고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어찌 보면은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 같고 자신감 없어 보이는 것 같고 해서 저희를 또 신뢰 못 하시거나 하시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요. 만약에 그게 답답하시다고 하면은 그냥 처음부터 허심탄회하게 다 그냥 얘기해 달라고 하면 저희도 그냥 편하게 얘기해 드릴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조금 환자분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부분을 내비쳐 주시면은 저희도 최대한 거기 맞춰서 상담을 해 드리려고 하니까 그렇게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혹여나 우유부단하고 그런 모습을 보시더라도 아, 상황상 어쩔 수 없구나, 아직은 치과의사랑 환자분하고 친밀감이 형성이 안 돼서 그럴 수밖에 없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